장기 출장으로 초보 집사에게 헐크를 또 맡겼습니다.
헐크 왜 여기 있어? 어이구. 안녕하세요, 헐크씨.
뭐야? 또 너냐?
헐크 밥을 준비해봅시다.
맡기면서 헐크 밥은 챙기지 않아서 며칠간 밥이 없습니다.
헐크 청경채 먹어봐.
아,
어때?
아우. 그때부터 먹어봤죠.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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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,
이렇게 청경채를 잘 먹는 앵무새가 있을까요?
맛있어?
고구마보다 맛있는 거 아닐까?
너 입에 있는 것까지 뱉는 건 너무한 거 아니냐, 헐크야?
아,
그거 들고 어떻게 올라가냐?
야, 잘 봐라.
우와. 아이, 맛있어.
뭐라고? 내가 먹고 있는데 네가
콜라비로 만든 공. 공 좋아한다는 소리를 들었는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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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건 너무 큰 거 아닐까?
오, 들었습니다.
아이고, 아이고.
헐크한테 좀 무거워 보이긴 하는데
혹시 나를 싫어하는 거 아닐까?
내려놓고 먹으면 됐었네요.
에이, 봤냐?
신나게 먹고 나서 잘 준비를 하는 헐크입니다. 볼살이 너무 귀엽네요.
김헐크 어디 갔어? 어? 헐크 화장실에서 뭐 했어?
뭐라고?
너 화장실 싫어하잖아.
아, 그냥 구경만 했어.
헐크의 신나는 모험.
헐크 혼자 있을 때 놀 게 없어서 임시로 놀이터를 만들어주려고 이것저것 샀습니다.
아, 이 자식.
비닐도 너가 뜯어. 누나가 뜯어줄게.
헐크가 생각보다 잘 가지고 놀더라고요.
알랄랄랄랄라. 알랄. 얼바.
빨래 건조대를 이용해서 놀이터를 만들었습니다.
김헐크씨, 우리 터 왔어요.
아옹.
거기 너무 먼 거 아닐까? 너 맘대로 해. 오.
아이고.
마음에 드시나요?
뭐라고?
헐크야,
왜 자꾸 부르니?
여기도 올라가봐.
너무 생생대는 거 아닐까? 시키는 게 너무 많은 것 같은데.
내 세상에서 제일 높은 멧돼지. 헐크 그쪽 아닌데 내려오려면? 어머, 너 어떻게 내려오려고? 와우.
다리가 너무 짧은 것 같은데.
그렇지, 그쪽으로 가. 그렇지. 와우.
이쪽도 아니고 이쪽도 아니고
<laughs> 반대로 넘어오면 되잖아, 헐크야. 됐다.
이쪽이다.
아이고 귀여워.
아우.
간식 하나 호락호락 주지 않는 초보 집사입니다.
찌끄러기 그만 먹어.
아니, 이렇게 남았는걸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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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았다니까?
아니, 그만, 그만.
야, 아직 남았다니까, 이 자식.
아. 헐크야, 이제 다시 올라가는 거 보여줘.
뭐라고? 어이가 없네.
그렇지, 보여줘.
이렇게 말 잘 듣는 앵무새가 또 있을까요?
헐크야, 이거 네 거 아니어서 너 와도 못 먹어. 오지 마. 너 거 아니라고.
감자 아닐까?
응?
감자 아닐까?
어? 너 거 아니야.
맞는 것 같은데.
너는 너 거 먹어.
그래도 포기할 줄 아네요.
하고 갔다 했다. <laughs> 김헐크.
감자 아닐까?
너 이쪽으로 오면은 누나가 줄 줄 알았어? 나 참, 김헐크 어이없어.
저기, 나도 먹어볼까?
뭐? 너 거 아니라고. 이거 어디서 본 거 같은데.
이 자식!
아! 야!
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.
헐크씨 밥 드세요. 어이구.
뭐라고?